나이스! 안 되거든. 안녕하세요. 손에 있는 건 웨어러블 키보드입니다. 더 자세한 키보드의 내용은 우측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초반 요거 싸움 안 되겠는데 얘네랑.
환영합니다.
차라리 용 쪽에서 하는 게 낫지 않나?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클레드? 혹시 백만 점인가? 날카로운데? 벌써부터 쉽지 않아. 더 느끼는 중.
퍼스트 블러드를 처치했습니다.
때려! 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아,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저마라 조심해야 돼. 어, 근데 갈리오도 바로 합류해주고. 이게 저마 클레드인데 위에서 교전 이긴 게 너무 좋다. 유충 싸움까지 바로 가면 되겠다. 아, 이게 킬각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비. 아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니 갑자기 나한테 들이박는 경우가 어딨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안 되거든. 클레드 좀 무리하는 스타일인 거 하긴. 근데 이거 클레드가 바로 bottom 갈 수도 있어서 이게 좀 무섭긴 하네. 갈리오 가는 중, 갈리오 가는 중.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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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패시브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잡을 수 있지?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아, 아, 이 새끼한테 막혔네. 무빙? Nice. Nice. Mid 가자, 미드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도망가야 돼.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 이거 다이브 에바였는데. 아이, 뭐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 돼, 빼야 돼. 버려야 돼, 이러면. 아, 얘네 왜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어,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가자. 오케이. 어, 지켜줘야 되는데, 이거. 네. 바론? 요즘 바론 있어서 될라나? 리신 뛰어올 시간 충분히 돼, 근데 이거. 잡아야 돼. 먹고 빠져야 돼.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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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빼, 다 빼. 잘 뺐다. 오케이, 좋아. 아, top에 보였다. 이러면 우리 이거 밀자. 이러면 밀어야 돼. 버려, 버려. 어, 나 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치기로 끊어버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먹어. 오케이. 이대로 이거 치자. 찐키 일로 와봐. 이 못 오게 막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레드. 이렇게 공 뺐다, 공 뺐다. 하고 미드로 뚫으면 되겠다. 갈리오만 bottom 보내고, 갈리오는 궁 있으니까. 네, 이거 레, 레드 해, 하는 게 좋거든, 후반이어서. 오케이, 이제, 이제 대기해보자. 응? 뭐야. 오케이, 가는 중. 다 왔다. 나이스. 징크스 지켜!
전설의
이 볼 사람.
더블 킬.
나이스, 끝내자.
마무리.
나이스. 징크스가 좀 해서 다행이다. 와. <laughs> 지지.
승리.